다음 날 충남 당진시 서해 최북단에 위치하고 있는 이곳을 찾았습니다. 푸른 바닷물결이 반겨주는 곳에 어떤 풍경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아, 따다! 당진의 바다도 이렇게 멋지네요. 멋져 불어.
특별한 풍경을 감상할 수 있어 당진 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다는 이곳. 여기가 어디라고요?
여러분, 여기가 바로요, 이 충남 당진에 있는 최북단 왜목마을이라는 곳인데요. 바로 이곳에 아주 이른 아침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신다고 하거든요. 그 이유가 궁금하시죠? 오늘 그 궁금증을 제대로 풀려드릴까 합니다. 조금만 기다리시면 알 수 있어요.
마을의 지형이 바다로 왜가리 목처럼 가늘고 길게 뻗어나갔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 왜목마을. 오호, 아직 동이 트지 않은 이른 새벽에 사람들이 삼삼오오 모여 있는데요.
이 시간에 여기 어쩐 일이세요?
네, 왜목마을에 너무 해 뜨는 게 예쁘다 그래서 사진 찍으러 왔어요.
혹시 해가 언제 뜨는지 아세요?
대충 한 일곱 시 칠 분에서 십 분 사이에 떠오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 진짜요?
예.
금방 뜨겠네요, 그럼?
일몰과 일출 시간은 계절별 날씨별로 다르니 꼭 미리 확인하고 가주세요. 바로 그때!
뜬다!
아, 멋있다.
아, 멋있다! 해 올라온다!
구름 사이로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붉은 기운. 이 장관을 남기기 위해 수많은 사진가들이 왜목마을을 찾는다고 합니다. 특히 바위 사이로 솟은 해의 모습이 특별해 새해에도 많은 이들이 소원을 빌기 위해 오는데요. 아비가일도 간절하게 기다린 결과 드디어 해가 떴습니다.
떴다, 떴다! 떴습니다, 여러분! 동글동글 해가 떴습니다! 와, 예쁘게 떴네. 빨갛게.
바다와 잘 어우러진 붉은 해를 배경으로 저마다 추억의 사진을 남깁니다. 정말 한 폭의 동양화 같은 풍경이죠.
둥근 해가 떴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오, 오! 와, 진짜 오늘 해가 너무 예쁘게 떴네요. 우와. 오늘 당진에서 제가 맛과 멋을 모두 잡았는데요. 저한테 가장 중요했던 순간은 바로 역사적인 현장에 있었을 때였는데요. 세계 최고 기록, 가장 긴 가래떡 바로 당진에서 나왔다는 거. 와, 오늘 정말 정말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 여러분도 가벼운 발걸음으로 당진으로 놀러오세요.